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멋진 그림을 그리도록 하죠. 오늘은 우선 인물화를 그려볼 거예요. 저의 사장님을 한번 그려볼 예정인데요. 마치 로버트 드니로와 같은 비주얼이죠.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펜드로잉을 해야겠죠. 네. 드로잉 때 가장 유의할 점 바로 마음껏 여러분의 상상력을 펼치세요. 인물화를 그릴 땐 상대방과 사랑에 빠져야 합니다. 사장님의 경우 사슴 같은 눈망울과 앵두 같은 입술이 포인트죠. 자, 펜 드로잉이 끝났습니다. 벌써부터 명작의 향기가 나는 것 같네요. 저는 그림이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캔버스에 내가 원하는 모든 걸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하하하, 그 다음으로 해야 할건 뭐죠? 그렇죠. 바로 채색 과정이죠. 피카소는 이렇게 말했죠. 창조의 모든 행위는 파괴에서 시작된다고. 저는 이 과감한 붓 터치를 파괴라고 생각합니다. 망설임 없이 과감하게 이것이 저희 스타일이라고 볼수 있죠. 자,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서명을 넣어주면 자, 끝났습니다. 참 쉽죠? 아주 훌륭한 명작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죠. 제 생각엔 500만 원은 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하하. 물론 제가 죽은 후에요. 하하하.